과감각 hsp 치유, 마음근력 키우기 다섯째 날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외부 자극이나 걱정 때문에 에너지가 머리로 쏠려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 의식을 땅과 닿도록 몸을 내리는 행위를 그라운딩이라고 합니다. 원래 조용한 곳에서 해야 하는데 피트니스에 운동을 하러 온 김에 이곳에서 하겠습니다. 먼저 맨발로 서서 발바닥 전체로 바닥을 굳건히 누르는 감각에만 집중해 보세요. 양 발을 벌리고 서서 두 팔을 발끝을 향해 내립니다. 숨을 내쉬며 머리에 무거운 에너지를 땅을 향해 툭 떨어뜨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다음은 바닥에 앉아 발바닥을 마주 붙이고 손으로 발을 감싸 쥐세요. 핵심은 내 손이 발에 닿는 감촉, 엉덩이가 바닥에 닿은 단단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라운딩 스트레칭은 땅의 안정감을 느끼며 지금 여기에 집중하여 불안을 줄입니다. 내일은 세 줄 감정 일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